그래서 밑에 black, yellow, cyan, magenta 색감 패턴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를 확인하잖아요. 얘를 보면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마찬가지 black, cyan, magenta, yellow 이렇게. 지금 보면은 <clears throat> 블랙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격자 무늬가 이렇게 있죠. 네, 격자 무늬도 있죠. 격자 무늬, 그죠? 요 한 칸이 노즐 하나예요. 노즐에 잉크를 추출시키는 구멍들이 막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보통 얘 같은 경우 뭐 2700개 정도가 돼요. 이 한 칸이 잉크 노즐 하나예요, 하나. 그래서 요거 하나가 딱 끊겼다? 그러면 그 노즐 구멍 막힌 거예요. 그럼 어떻게? 어떻게 뚫을 거야? 그냥 헤드 청소하시면 돼요. <laughs> 여기 헤드 청소하시면 돼요. 기능에 가셔서 그냥 헤드 청소하시면은 제가 청소하고 다시 뽑아. 그래서 정상적으로 잘 나오면은 출고하시면 됩니다.